디모데, 아, 디도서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주는 와이키키에 있는 어느 호텔 난간이 갑자기 무너져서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추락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저는 이 뉴스를 듣고요, 정말 끔찍한 생각이 들었어요. 오, 이 만일 난간과 함께 사람이 아래로 떨어졌다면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상상을 저로서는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와이키키 중심의 해변가를 바로 끼고 있는 이 호텔은 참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사용을 하기도 한 그런 호텔이에요. 근데 와이키키 바다를 내다보는 오 층 호텔방 라나이 난간에 난간이 콘크리트 바닥에서 분리가 되고 그게 그냥 모래사장으로 곤두박질 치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뉴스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사람이 함께 떨어지지 않아서 참 다행이긴, 다행이긴 했지만은, 근데 여러분 아무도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난간이 저절로 그렇게 내려앉았다라는 것, 어떤 면에서 보면 아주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호텔 손님들이 그 난간에 몸을 기대고 참 그 멋진 바다 경치를 구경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들에게 안전을 제공하는 것처럼 보였던 난간이 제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혼자 저절로 떨어져 내렸다는 것은 그동안에 예상치 않은 큰 비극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었다는 참 끔찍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 난간을 붙들고 있는 철근이 콘크리트 속에서 녹이 슬고 삭아서 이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오 층 라나이뿐만 아니라 이 호텔의 다른 라나이도 다 이런 상태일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해요. 이제 이 호텔은 건물 전체 라나이를 다 검사하고 많은 돈을 들여서 수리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서 사람들이 안심하고 몸을, 몸을 기대고 했던 그 난간이 속에서는 썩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차원에 있어서도 결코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에서 다른 형제 자매들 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상적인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생활에서 그리고 특별히 다른 사람의 눈이 닿지 않는 우리 개인의 삶에서는 뜻밖에도 영적인 상태가 급격하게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오늘 우리 스스로 각자의 그 영적인 건강 상태를 한번 진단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정결하게 씻어주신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목적에 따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 번 함께 읽겠습니다. 실생활의 교훈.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동역자 디도와 함께 그레데라는 섬을 방문했습니다. 복음 전파 사역은 열매를 맺어서 여러 도시와 마을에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생겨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지역으로 옮겨다니며 사역을 해야 했기 때문에 그레데 섬에 디도를 남겨두고 떠납니다. 그리고 디도는 이 지역을 두루 다니면서 이제 성도들을 보살피는 크나큰 과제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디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교회를 인도할 수 있는 참으로 유능한 목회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레데는 우리가 사는 오아후 섬의 다섯 배나 되는 큰 섬이었고 디도 한 사람이 이 방대한 지역을 홀로 다니면서 사역을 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교회 모임이 있는 각 도시와 마을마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을 장로로 세워서 교회의 지도자가 되도록 하는 그 임무를 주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레데 섬의 여러 교회들이 질서 있고 건전한 모습을 갖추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교회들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레데 사람 가운데 역사 사역하는 디도를 격려하고 목회 사역에 조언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일 장에서 사도 바울은 그레데에 사는 유대인들이 진리를 거스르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들을 조심하라 라고 말을 했죠. 그레데 사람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일삼고 사기를 치는 그런 문화로 참으로 유명했던 지방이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이런 죄악된 문화 속에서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성장해야 하는지를 교훈하고자 합니다. 디도서 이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사도 바울은 먼저 디도에게 성경 말씀에 기반을 둔 올바른 가르침을 교회에 전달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진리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고 도리어 엉뚱하고 잘못된 가르침이 진리로 둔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거짓된 가르침이 판을 치는 가운데서 올바르고 정직한 설교 말씀이나 성경 해석은 오히려 손가락질을 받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특별히 요즘은 죄로 타락한 세상 문화를 감싸고 달래주는 그런 교회들과 목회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 문화의 거센 그 물결을 이겨내지 못하고 타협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 이런 추세가 더더욱 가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얼마나 인기가 있는 교훈인가에 따라서 진리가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유일한 판단의 기준은 성경 말씀 그 자체입니다. 자신의 의견이 성경의 가르침과 다를 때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기 주장을 내려놓는 것이 합당한 신앙인의 자세죠. 그래서 자기 생각을 성경의 권위 아래에 복종시키는 겸손하고 진실된 신앙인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사도 바울은 그레데 사람, 교회들의 여러 연령층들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더 거룩한 모습으로 성장을 해 나가야 할지를 다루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의 성도들을 크게 네 가지 부류로 구분을 합니다. 나이 많은 남자들, 그리고 나이 많은 여자들, 그리고 젊은 층의 남자들과 젊은 층의 여자들을 이렇게 해서 네 부류로 나누어서 각각 교훈의 말씀을 남깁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면 교회는 하나의 큰 가족입니다. 그렇죠? 가정과 마찬가지로 교회에도 나이 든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고 또 부모도 있고 또 자녀들도 있습니다. 교회를 형성하는 이 다양한 연령층이 믿음과 행실에 있어서 세상의 본이 되도록 해야 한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디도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산호세에서 사역하던 그 한인교회는 미국 교회를 빌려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 미국 교회는 교인이 한 이삼백 명 정도 되는 그 일대에서는 대단히 전통이 있고 이름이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그 큰 교회의 십 대 청소년 숫자는 한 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한 손으로. 십 대 청소년들. 그리고 유년부는 목사님의 아이들 뿐이었어요. 이 미국 교회는 이십 대는 아예 없었고 삼십 대도 거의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교인들의 대부분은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칠십 대 사람들이었어요. 간혹 교회 행사를 하게 되면 참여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칠십 대 노인들이었습니다. 이제 거의 한 이십 년이 지났어요. 지금은 그 교회가 어떤 모습이 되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현대교회의 이런 슬픈 현실을 극복하는 길은 우리가 자녀들에게 열심히 신앙을 전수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모든 연령층이 골고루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내려주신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맡기신 이 아름다운 것을 지키며 유지하며 계속 성장시켜 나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 가정들은 다음 세대를 기르고 신앙으로 양육하는 임무를 주님으로부터 받았어요. 청년들과 중고등부와 또 주일학교 자녀들을 앞으로 정말 우리가 볼 때는 아, 이, 이 자녀들은 참 앞으로 성장해서 우리의 신앙을 이어가야 할 그런 미래구나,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키우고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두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겁니다. 젊은 부모들은 자녀들이 말씀을 배우고 교회를 중심으로 생활하는 것을 최우선의 자리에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중고등부 자녀들과 또 우리 교회의 영권, 영어권 성도들을 인도할 이엠 목사 후보 한 분이 교회를 이제 곧 방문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의 사람들로서 성장해가고 또 영어권 성도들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힘찬 교회로 발전해 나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는 이엠 목사님 청빙에 관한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며 지금 열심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잘 발견할 수 있도록 모두 열심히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디도서 이 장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제일 먼저 나이가 많은 남자분들에게 남긴 사도 바울의 교훈입니다. 교회에서 나이가 지긋한 남자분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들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인생의 남은 날들을 헛된 세상 일에 낭비하기보다는 진실된 신앙인으로 살도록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그 성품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일들은 절제하고 또 삶 속에서 잘라내고 신앙에 입각한 자세로 신중하게 살아갈 것을 사도 바울이 여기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사도 바울은 나이가 많은 남자들에게 경건한 삶을 살도록 교훈합니다. 이것은 디도서 일 장에서 본 것처럼 장로의 기준과도 통하는 부분이죠. 나이가 지긋한 남자분들은 직분이 장로이든 아니든 간에 장로와 같은 모습으로 신앙적으로 본이 되고 존경받는 사람들이 되도록 하라는 말씀이라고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디도서 이 장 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나이가 많은 여자분들을 위한 교훈인데요. 특별히 거룩한 행실이 여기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세상과는 멀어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또 술의 종이 되어, 되지 말아야 한다고 했는데 제가, 제가 둘러보니까 우리 교회 나이 많으신 여자분들 가운데 뭐 이런 문제가 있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여자분들이 말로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지, 입히지 않도록 조심할 것을 말하고 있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아마 남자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더 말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여기서 좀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여자분들은 남자분들보다 좀 더 더 쉽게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것 같아요. 참 좋은, 좋은 일이죠. 이것은 좋은 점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에 대해서 뭐 염려하고 걱정을 해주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기도 하지만은 어떤 사람의 잘못이나 실수를 덮어주지 못하고 말을 또 전하기도 하는 그런 오류가 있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도움이 되기보다는 도리어 교회를 어지럽히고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말이 튀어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우리가 다 말에 실수가 있고 또 만일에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일 것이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백사십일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다른 사람에 대하여 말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절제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도리어 나이가 많은 여자분들은 혀를 가지고서 선한 일을 가지고 가르치는 그런 위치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우리가 우리 교회에 많이 계시는 권사님들의 그 직분이 그 의미가 바로 여기에 내포되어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본래 이 권사의 직분은 성경에는 없는 직분입니다. 그리고 장로교회도 원래는 이 권사의 직분이 없는 직분이에요. 하지만 권사 직분은 감리교회에서 삼백 년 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존 웨슬리는 연약한 사람들을 심방하고 그들을 신앙적으로 권면하는 일을 하라고 해서 여자분들에게 이 권사라는, 영어로 하면 exhorter라고 하죠. 이 직분을 만들어서 사역을 하도록 그렇게 일을 맡겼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이렇게 권사의 사역을 잘했던 여자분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권사의 역할을 했던 거죠. 사, 권사의 직분은 아니지만은, 자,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라고 합니다. 다비다는 선행을 많이 했던 여인이었어요. 특별히 다비다는 과부들을 많이 섬겼는데 그 당시에 과부들은 의지할 데가 없는 참으로 불쌍한 여인들이었습니다. 요즘처럼 나이가 들면 정부에서 혜택이 축축 나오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직계가족이 없는 과부는 누군가가 실제로 도와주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그런 사회였습니다. 다비다라는 히브리어 이름이 여기 보니까 또한 헬라어로 번역이 되어서 도르가라고 또 그렇게 우리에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다비다 또 도르가 둘 다 사슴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입니다. 특별히 도르가라는 이 종류의 사슴은 빠른 속도로 장시간 동안 먼 거리를 뛰어다니는 그런 짐승이라고 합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만큼 큰 열심으로 다비다가 사역을 잘 감당했다라는 것을 여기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다비다가 병이 들어 죽자 평소에 다비다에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던 과부들은 급하게 사도 베드로를 부릅니다. 과부들이 슬퍼하면서 우는 것을 보고 베드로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그리고는 시체를 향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라고 말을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비다를 다시 살려주셨다라고 사도행전 구 장에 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죠. 다비다는 죽었던 생명을 다시 돌려받아서 주님께 큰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다비다가 이런 복을 받은 것은 평소에 자신의 삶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성도를 섬겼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들과 또 다른 연세 많으신 우리 여자 성도님들은 말보다는 행동과 삶의 실천이 앞서는 다비다와 같은 사람들이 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젊은 여자분들을 위한 교훈을 여기에도 남깁니다. 디도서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한마디로 말하면 가정생활에 충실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자분들은 가정을 잘 돌보고 사랑하며 남편에게 순종하는 가운데서 가정의 질서를 세워야 할 그런 임무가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여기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만일에 젊은 여성들이 이 부분에서 실패한다면 그들이 가진 신앙은 물론이고 그들이 읽고 사랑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도 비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경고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에서 멀어지고 세상의 욕심과 문화를 받아들이게 될 때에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기뻐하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가 기뻐합니다. 교회의 여자분들이 세상의 기준을 받아들여서 만일에 사치한다든지 물질주의로 흐르거나 권위를 무시하고 시기하고 또 미워하면 교회는 삽시간에 메마르고 사랑이 없는 그런 차가운 장소로 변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지 않은 거 보니까 그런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반면에, 아멘, 예, 반면에 예, 언제나 가정과 교회의 주축을 이루는 여자분들이 말씀으로 깨어있고 기도하며 열심으로 섬길 때에 그 선한 영향력이 온 교회에 느껴지고 가정들도 살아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사도 바울은 젊은 남자분들을 위해서 교훈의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디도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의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다시 한번 신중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 디도서 이 장 말씀에는 신중하라는 말씀이 여러 번 나옵니다. 생각을 깊이 하는 것이 바로 신중한 것이죠. 성숙한 신앙의 중요한 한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떤 대화에 있어서 말을 함부로 내뱉지 않고 또 어떤 일을 결정할 때도 기도하면서 침착한 마음으로 결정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바로 신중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디도가 목회자로서 스스로 좋은 본을 보이기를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젊은 믿음의 남자분들이 이렇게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고 영적인 성숙에 노력을 기울일 때에 한 가지 중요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거죠. 이제 사도 바울은 종의 신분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교훈을 따로 하나 남기게 됩니다. 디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옛날 초대교회는요, 사회적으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 종들도 있었고 또한 종을 부리는 주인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똑같은 교회에 종도, 종이 거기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또 똑같은 자리에 주인이 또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사도 바울은 노예 제도에 대하여 결코 좋게 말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사람의 종이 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기회가 되면 또 해방을 얻으라, 자유를 얻으라, 그렇게 또 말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각자의 처해 있는 상황에서 신앙인으로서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지금 우리 사회에는 종이 없습니다. 하지만 옛날 로마 시대에 주어졌던 이 교훈은 일터에서 지금과 주인의 관계에서 지금도 쉽게 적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은 직장에서 성실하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을 곱게 하고 주인이나 또 매니저의 지시를 잘 따르는 그런 모범을 우리가 보여야 합니다. 또 하나는 정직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의 개인적인 어떤 유익을 추구한다거나 또는 거짓된 방법을 사용하는 것, 이것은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해요. 다른 사람들도 뭐 다 그러는데 뭐 그런 식으로 죄를 합리화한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직장에서 주인이나 또 동료들이나 또는 손님들에게 믿는 사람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이 돌아가도록 하는 참으로 중요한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간에 충실하게 일하고 올바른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고 일터에서 주님을 따르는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이라는 그런 인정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복음의 말씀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모습으로 살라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여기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참 훌륭하지? 아, 믿는 사람이구나. 뭐 이런 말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 겁니다. 디도서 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가 가정에서 또 개인적인 삶 속에서 선한 삶을 추구하며 믿는 자의 본을 보여야 한다라고 거듭거듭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교회 밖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를 주시하고 있어요. 만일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말도 하고 또 그렇게 엉망으로 행동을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한 백성답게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 번 함께 읽겠습니다. 복스러운 소망. 성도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야 하는 것은요, 믿는 자의 선한 본을 보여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것보다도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해야 하는 이 성화의 그 과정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미국 사람들 가운데 가장 사랑받고 널리 알려진 찬송이 있는데 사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 찬송입니다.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송을 만든 존 뉴턴은 자신이 구원을 얻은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서에서 기록한 말도 이 내용과 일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마치 어린 아기가 태어나서 성장하듯이, 오늘도 여러분 보셨죠? 예, 귀한 아기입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살고 있지만은 우리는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점차 변화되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리스도인의 성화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거룩한 변화의 과정에 우리는 마땅히 순리적으로 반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우리는 장차 누리게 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어요. 성경은 이것을 가리켜서 복스러운 소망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복입니다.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여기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목적을 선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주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 사함을 받고 천국을 상속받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것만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가 정결하게 되어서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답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은 이 세상에 속하지는 않고 하나님 백성이라는 이 거룩한 신분을 매일매일 유지하고 확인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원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거룩한 모습으로 열심을 다하기를 주님은 바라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만일에 누가 저에게 목사님은 항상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매일 이 복스러운 하늘의 소망 가운데 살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나의 대답은 무엇이 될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내가 항상, 나는 항상 그런 간절한 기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아마 그것은 솔직한 대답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이 세상을 너무나 많이 사랑합니다. 돈을 모으기를 좋아하고 돈을 쓰기도 우리가 즐겨하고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고 또 각종 여러 가지 취미생활을 즐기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 도취되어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늘나라를 전혀 기다리지 않는 것은 또 아니죠. 이 세상의 기쁨은 잠깐뿐이고 그것은 하늘의 영광과는 또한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저 하늘에는 더 이상 시험도 없고 죄도 없고 눈물도 없고 후회도 없고 한숨도 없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영원한 나라의, 이 평화의 나라를 우리가 소망을 합니다. 다만 지금 원하는 것보다 더 간절하게 이 하늘나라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에 주로 교회를 통한 예배, 봉사, 활동들을 머릿속에 떠올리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읽은 디도서 말씀은요, 교회보다는 가정생활과 개인생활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우리가 개인적으로 진실되고 신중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눈이 우리 모두를 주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복음의 말씀에 먹칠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는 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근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것을 계속 인식하는 가운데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얻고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복스러운 하늘의 소망을 마음에 간직하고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영원한 장래를 소유한 사람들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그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